야, 뭘 꼬라봐. 어? 야, 물 꼬라봐. 어? 야, 물 꼬라봐. 얼마 있어? 야, 얼마 있어? 얼마 있냐고? 야, 이러지 말라고? 이러지 말라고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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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러지 마? 이러지 마? 이러지 마? 야! 어? 그런 의도 아닌데. 어? 너무 얌전하면 내가 나쁜 사람 같잖아. 알았어. 얼마 있냐? 야! 야, 손 좀 줘봐. 알았어. 반대 손 좀 줘봐. 옳지. 기가 막히네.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간? <laughs> 귀여워가지고, 귀여워가지고, 귀여워가지고. 간? 간? 간?